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 시간에는 재림주님은 언제 오시는가에 대해서 알아보기로 하겠습니다. 재림의 때에 대한 성서의 기록을 보면 그때는 알 수 없다고 기록되어 있는 성구들을 우리는 많이 찾아볼 수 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육 절을 보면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하늘의 천사들도 모르고 아들도 모르고 오직 아버지만 아시느니라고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반면에 그때는 알 수 있다고 기록되어 있는 성구들도 찾아볼 수 있는 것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이 절 이하에 형제들아 너희는 어둠에 있지 아니하매 그날이 도적같이 너희에게 임하지 못하리라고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과거의 사실들을 다시 한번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먼저 노아의 홍수 심판 때에 하나님께서는 노아에게 미리 그것을 예고해 주시고 방주를 지을 수 있도록 해 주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아브라함 때에도 소돔과 고모라 성을 멸망할 때 미리 롯에게 그것을 가르쳐 주셨던 것입니다. 또한 예수님 때에도 동방박사를 통해서 예수님의 탄생을 널리 증거하게 하였고, 또 세례 요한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메시아 되심을 널리 알리게 하였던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깨어있는 자들에게는 그 때를 알려주실 것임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아모스 삼 장 칠 절을 보면 주 여호와께서는 자기의 비밀을 그 선지자들에게 보이지 아니하고서는 결코 행하심이 없으시리라 라고 기록되어 있는 말씀처럼 이 인류 역사는 탕감복귀 역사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어떠한 중심 인물을 세워가지고 메시아를 위한 기대를 맞이해 나가는 과정 속에서 그 인물이 그 책임을 다하지 못하면 그 대신자를 세워서 그 뜻을 이루어 나갔다는 사실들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인류 역사는 전 시대의 역사 노정과 흡사한 모습으로 반복되어 나왔던 것입니다. 이것을 섭리적 동시성 시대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역사학자였던 슈펜글러나 아놀드 토인비 같은 사람도 역사는 동형의 나선형으로 돌고 있다고 설명을 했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섭리적인 동시성 시대를 통해서 재림주님이 언제 오실 것인가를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이스라엘 민족의 역사는 무엇을 하기 위한 역사였느냐? 결국에는 예수님을 맞이하기 위한 역사였던 것입니다.
따라서 예수님께서 오셨을 때에 준비되었던 이스라엘 민족들이 절대적으로 예수님을 믿고 모시고 따랐더라면 그때 지상 천국을 이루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불신함으로써 십자가의 길로 내몰았기 때문에 결국 예수님은 그 뜻을 다 이루지 못하고 돌아가셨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 이후 기독교의 그 이천 년의 역사가 이스라엘 민족의 그 이천 년의 역사를 탕감 복귀하는 섭리적인 동시성 시대로서 진행되어 나왔기 때문에 기독교의 이천 년의 역사는 재림주님 한 분을 맞기 위한 역사였던 것입니다. 자, 이 이스라엘 역사를 먼저 간단하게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이스라엘이란 아브라함의 손자였던 야곱이 천사와 씨름을 통해 승리함으로써 받았던 이름입니다. 그리고 그의 아들인 요셉이 애굽의 총리 대신으로 간 것을 기점으로 해서 그의 후손들이 애굽 고역 시대 사백 년 동안을 보내게 됩니다. 그리고 사백 년 후에 모세라는 영도자가 나타나서 이 모세를 중심 삼고 이스라엘 민족을 애굽에서 가나안 땅으로 인도를 하게 됩니다. 곧 민족 대이동 사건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민족에게 가나안 칠족을 모두 칠 것을 명령하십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민족은 가나안을 점령을 했지만 결국 남자들은 다 죽였지만 여자들은 살려두었습니다. 그리고 첩으로도 삼고 아내로도 삼았습니다. 그러니까 그 땅은 점령을 했지만 문화적으로는 나중에 그 가나안 칠족의 사탄 문화권을 흡수하게 되고 말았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성서를 보면 사십 년이 못 되어 가지고 이스라엘 민족이 하나님의 이름을 잊을 정도로 그렇게 사탄의 문화권으로 젖어들게 되고 맙니다. 그러니까 그때마다 하나님께서는 이 이방인을 통해 가지고 이스라엘 민족을 끊임없이 치게 합니다. 그랬을 때 이스라엘 민족을 살리는 영웅과 같은 존재들이 나타나게 되는데 그 존재들을 사사들이라고 합니다. 사사란 부족장을 의미하는데 제사장, 예언자, 국왕의 그 사명을 대신했던 인물들이었습니다. 옷니엘 사사를 중심으로 우리가 흔히 많이 아는 이 삼손을 비롯해서 사무엘까지 십육 명의 사사가 사백 년 동안을 그 이스라엘 민족을 구원함으로써 이 사사시대 사백 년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사사였던 사무엘이 사울에게 기름을 부음으로써 이 사울을 중심 삼고 통일왕국시대 백이십 년이 있게 됩니다. 사울, 다윗, 솔로몬, 그런데 그들은 메시아를 맞기 위해서 성전을 건축함으로써 그 메시아를 위한 준비를 해야 되었지만 결국 타락함으로써 그 성전을 건축하지 못하고 결국 백이십 년 만에 삼 대 만에 끝나고 맙니다. 그래서 남북왕조 분립시대가 됩니다. 북조 이스라엘은 여로보암을 중심 삼고 십구 대 이백육십 년까지 지탱하지만 결국 아시리아에 멸망되고 맙니다. 그리고 남조 이스라엘은 르호보암을 중심 삼고 이십 대 삼백구십사 년 동안 지탱을 하지만 결국 바벨론에게 멸망을 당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민족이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는 그런 기간이 있게 됩니다. 칠십 년 동안을 포로로 잡혀갔는데 바벨론이 다시 페르시아에게 멸망이 되고 합니다. 그래서 페르시아 왕인 고레스 왕이 인구조사를 하니까 족적이 없는 민족이 있었던 거예요. 그것을 보니까 이스라엘 민족이었습니다. 그것을 측은히 여긴 고레스 왕이 이스라엘 민족을 다시 가나안 땅으로 돌려보내줍니다. 그 기간이 예레미야 선지자를 중심하고 말라기 선지자까지 백사십 년 동안 있었던 것입니다. 이렇게 포로 칠십 년, 귀환 기간 백사십 년, 그래서 이백십 년의 포로 및 귀환 시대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말라기 선지자가 나타나서 이제는 성전을 재건하고 신앙을 쇄신함으로써 메시아를 맞을 준비를 해야 된다. 그렇게 해서 메시아 강림 준비 시대 사백 년을 지나고 나서 이 땅에 예수님께서 오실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대민족들은 예수님을 절대적으로 믿고 모시고 따름으로써 그와 하나 되었다라고 한다면 이 땅에 영원히 소멸되지 않는 지상 천국을 건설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핍박하고 십자가로 내몰므로 말미암아 결국 예수님은 영육 구원의 그 사명을 다 이루지 못하고 영적인 구원의 기대는 이루었지만 육적인 구원의 기대는 이루지 못함으로써 재림을 약속하셨던 것입니다. 따라서 기독교를 중심 삼은 유럽의 이천 년의 역사는 결국 이스라엘 민족이 잘못했던 이천 년의 기간을 다시 탕감 복귀하는 기간으로서 재림 주님을 맞기 위한 기간이 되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이 돌아가시고 나서 기독교는 로마 밖에 사백 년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삼백십삼 년에 콘스탄티누스 제제를 중심하고 기독교가 공인이 되고 삼백구십이 년에 국교화가 되게 됩니다. 그럴 즈음에 이제 발틱해 연안으로부터 유럽으로 게르만 민족이 민족 대이동을 하게 됩니다. 중국의 한무제가 흉노족을 정벌하기 위해서 이 중국 서쪽까지 그 흉노족을 밀어붙이니까 흉노족이 밀려나면서 발틱해 연안까지 밀려가면서 이 게르만 민족을 치고 들어갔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것을 견디지 못했던 게르만 민족이 유럽으로 대이동을 하게 됩니다. 영국으로도 들어가고 프랑스, 이탈리아, 독일로도 들어가게 됩니다. 그때 마침 기독교가 국교화가 됐기 때문에 기독교인들은 그 게르만 민족을 전도하려고 마음먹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전도해냅니다. 그런데 게르만 민족은 농경사회 문화였기 때문에, 그 정착 문화였기 때문에 찬란한 그 문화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기독교인들은 그들을 전도는 했지만 그 문화에 흡수됨으로써 기독 왕국 시대를 바로 이루지 못하고 이 오 대 교구로 갈라져 가지고 교구장제 기독교 사백 년이 시작되게 되었던 것입니다. 자, 애굽 고역 시대 사백 년을 탕감 복귀하는 로마 박해 시대 사백 년이 있었고, 이스라엘 민족에서는 모세를 중심 삼고 그 모세 오경을 토로해서 구약 성서의 기초를 이룹니다. 그리고 기독교에서는 어거스틴이 나타나서 이 신약의 기초를 이루게 됩니다. 그러면서 교구장제 사백 년은 사사시대 사백 년을 탕감 복귀하는 기간이었던 것입니다. 이렇게 교구장제 사백 년을 보내고 교황 레오 삼 세가 칼 대제에게 기름을 부음으로써 기독 왕국시대 백이십 년이 출발되게 됩니다. 이것은 이스라엘 민족의 통일왕국시대 백이십 년을 탕감 복귀하기 위한 기간으로서 역시 기독 왕국시대 백이십 년도 삼 대까지밖에 가지를 못합니다. 그리고 동서왕조로 분립되게 됩니다. 동프랑크는 신성 로마 제국으로, 그리고 서프랑크는 프랑스로 나눠지게 됩니다. 이것은 남북왕조 분립시대를 탕감 복귀하는 기간이었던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때부터 교황과 국왕이 끊임없이 알력 다툼을 하면서 싸우게 됩니다. 원래 교황과 국왕은 아벨과 가인의 입장에서 메시아를 맞을 수 있는 그 준비를 해야 됐지만 그들이 끊임없이 싸움으로써 천구십육 년에 교황이 이 국왕에게 전쟁을 일으킵니다. 여덟 번의 십자군 전쟁을 일으켰는데 여덟 번 다 국왕에게 패함으로써 이 교황의 권위가 땅끝으로 추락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천삼백구 년에 클레멘스 오 세가 아비뇽으로 교황청을 이전하는 것을 기점으로 교황 포로 시대가 있게 됩니다. 그때부터는 교황이 국왕의 꼭두각시와 같은 그런 입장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면서 칠십 년의 기간을 보내고 천삼백칠십칠 년 그레고리우스 십일 세를 중심하고 다시 로마로 귀환해가는 기간, 그러면서 백사십 년 귀환 기간이 있었습니다. 곧 포로 칠십 년, 백사십 년 귀환 기간, 그래서 교황 포로 및 귀환 시대 이백십 년이 있었던 것입니다. 이것은 유대민족 포로 및 귀환 시대 이백십 년을 탕감 복귀하는 그러한 기간이었던 것입니다. 그러면서 교황의 권위가 땅끝으로 추락했기 때문에 이제 교황 레오 십 세는 그 권위를 세우기 위해서 교황은 베드로의 후계자다, 그 명목을 내세우면서 베드로 사원을 지어야 된다. 그런데 돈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면죄부를 판매합니다. 그럼으로써 루터와 같은 그런 종교 개혁자들이 들고 일어나서 이제 종교 개혁을 단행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신앙 쇄신 운동을 일으킴으로써 이제 메시아가 다시 오실 때가 되었으니 우리는 재림 메시아가 오실 것을 준비해야 된다. 그러면서 메시아 재강림 준비 시대 사백 년을 지나고 나서 이 땅에 재림 주님이 오시게 되는 것입니다. 자, 루터가 천오백십칠 년에 종교개혁을 일으켰기 때문에 그 이후 사백 년이면 천구백십칠 년이 되는 것인데 이때부터 재림기가 시작된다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천구백십팔 년에는 제일 차 세계대전이 끝나게 되는데 영미부를 중심 삼고 기독교 국가가 승리함으로써 재림주님이 오실 그 기반을 닦아놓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천구백십팔 년부터 사백 년, 사백 년, 백이십 년, 사백 년, 이백십 년, 사백 년을 더해보니 천구백삼십 년. 따라서 재림 메시아는 천구백십팔 년에서부터 천구백삼십 년 사이에 오신다는 것을 우리는 역사적인 동시성 시대를 통해서 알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처럼 역사를 통해 재림 주님이 오실 때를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섭리적 동시성 시대를 통해서 본다면 이미 재림 주님은 오셨다는 결론이 나옵니다.
그렇다면 그 재림주님은 어디로 오셨으며 그분은 과연 누구실까요? 그것을 다음 시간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